오늘은 이제 어, 지난 삼월에 어, 뉴스에 좀 보도가 됐었는데요. 아쉬세븐이라고 이 화장품 판매한다고 속여서 투자 사기, 예, 그런 업체인데 피해 규모가 피해자가 한 칠천 명, 투자금 규모는 일조 이천억, 그 정도 좀 큰 사기, 투자 사기였는데 어, 이 투자 사기는 이미 오래전에 벌어졌는데 이번에 보도가 된 것은 이 투자 사기에 의해서 국세청에서 어, 처음에 투자하고 너네가 이자를 받았으니까 너네가 받은 이자에 대해서 종합소득세를 내라, 이렇게 안내를 보낸 거죠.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우리는 거기서 이자를 받은 게 아니라 속은 거고 몇억, 몇십억 손해를 봤는데 거기에 대해서 왜 나는 그 세금을 내야 되냐, 이렇게 이제 하고 있지만 국세청에서는 어, 어쨌거나 너네가 그, 그 당시에 이자를 받지는 않았냐, 그러니까 받은 이자에 대해서는 이자가 존재하니까, 소득이 존재하니까 종합소득세를 내야 된다, 이런 문제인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종합소득세를 내야 하는 것인지, 내는 게 정당한 것인지.
이게 지금 사기로 피해를 입었고 그래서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나셨겠죠.
그렇죠. 몇 억?
각자 총 일조 이천억이니까 그죠?
그렇죠.
뭐 피해자 몇 명이에요?
칠천 명이 일조 이천억이니까 일 인당 일억이 넘네요.
칠천 명이 일조 이천억이니까 일 인당 일억이 넘죠.
평균적으로.
거기다 대고 이자를 내라.
여-, 여기도 이자에 대해서 소득세를 내라.
아, 그러니까 이자 소득을, 이자를 받았으니까 소득세를 내라.
이 이자 소득에 대해서 세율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해서 너네가 예전에 받았던 이자에 대해서는 소득세를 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 금액 규모도 일 인당 뭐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이 되는 사람들, 그 피해자들까지 있는 정도니까.
음, 어쨌든 사기를 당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사기를 당하게 되면은 이제 그 피해자들 입장에서 보면 어, 돈을 돌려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사기로, 사기의 이제 기망행위가 죠.
예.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로 계약을 취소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예, 계약을 취소를 하고 그러면 이제 계약의 취소라는 건 결국 무효가 되는 거 아닙니까, 계약이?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어, 이 사기를 친 사람 입장에서는 뭐 원금을 어차피 대여를 받았을 거니까, 그죠?
예. 예. 예.
근데 사기꾼은 원금을 반환해야 되고, 그 지금 이제 사기를 당한 피해자들은 이제 이자를 반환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 그렇죠.
계약이 취소가 되면은 서로 간의 원상회복으로 받은 것들을 다 서로 돌려주는 거니까.
다 서로 이렇게 돌려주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금전이다 보니까 원금이 훨씬 클 거고 받은 이자는 적을 거니까 이걸 그냥 뭐 쉽게 말해서 퉁친다고 <laughs> 하죠.
예. 예. 그렇죠. 예.
이제 법률적으로는 상계라고 하죠.
예, 법적으로는 상계. 예.
예. 상계를 하면 실질적으로 뭐 이자 소득이 없었다고 주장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주장을 하면서 소송을 하, 지금도 하고 있고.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이제 시청자들 잘 모르실 수 있어서 취소를 하는 건 취소를 하는 거고, 그러면 서로 돌려주는 건데, 그 세금을 뭐 만약에 이제 냈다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이제 그러니까 조세소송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일단은 부과된 세금을 내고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일단 냈다고 치고, 그래서 뭔가 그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절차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예.
되면 어떤, 어떤 절차일까요?
그러니까 뭐 세금에 대해서 돌려받기 위해서는 종합소득세 과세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과세 처분에 대해서 취소 소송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혹은 어 원래 소득이 발생하긴 했지만 후발적으로 그 소득이 뭐 계약이 취소되든 해서 소득이 없어졌다.
음.
후발적인 사유가 있으면 그걸 경정처분해달라. 이 모든 건 이제 국세청에다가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국세청에 청구를 했는데 국세청이 아니야, 안 돼.
음.
너네 세금 내야 돼. 종합소득세 정당하고 경정청구 못 해주겠어. 그렇게 되면 이제 행정소송을 해야 되는 거죠. 법원에다가.
음, 지금 국세, 국세청은 이제 이런 피해자들이 이제 경정 청구를 하면 대부분 다 거부를 하고 있고, 그렇죠?
예. 예.
예, 결국에는 그 거부를 하게 되면 거부 처분 취소 소송, 예, 경정 청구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을 이제 진행을 함으로써 이제 권리 구제를, 예, 받게 되는 거죠.
예. 예. 진행하죠. 예. 그 절차적으로는 그런데 뭐 현재 뭐 하고 있는 소송 중에서 어 명확하게 이 법적 주장을 정리하지 않고 그냥 아니 우리가 실제로 이익 본 게 없는데요 라는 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소송을 하는 건 거의 다 패소를 하고 있거든요.
예. 아, 이미 지금 소송 다 진행이 됐고, 예, 근데 이제 패소를 하고 있다.
예, 판례들을 많이 찾아봤는데 예, 패소를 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어,
근데 어, 몇 년 전에 이천십칠 년도에 고등법원에서 이게 승소한 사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등법원에서 그래 이거 뭐 계약이 취소됐으면은 너네가 받았던 이자 돌려주고 원금 돌려받아야 되니까 결국 상계하면 되겠네.
음,
그러면 너네는 소득이 없어졌구나. 이자가 소득이 없어졌구나 라고 해서 승소를 했는데 대법원에 올라가서 패소를 했어요. 대법원 판결이 이천이십 년도에 나왔는데 그 대법원 판결이 보면 그분들이 경정처분에 대해서만 소송을 한 게 아니라 처음에 나, 나온 종합소득세 부과처분에 대해서 소송을 했다가 패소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다시 경정청구를 하고 거기서 경정청구를 취소 소송을 또 하셨거든요.
음, 정리를 해보면, 자, 종합소득세 부과 처분이 나왔어.
그러니까
네가 이자 소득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이자 세금을 얼마 내라.
예,
일단 요거에 대해서 취소 소송을 했다는 거죠.
예, 취소 소송을 하고
예, 그러니까 일단 이 종합소득세 부과 잘못됐다 라는 취소 소송을 하고, 근데 거기서 결국 패소.
예. 근데 거기서 패소. 예, 그러고 나니까는 다시 후발적인 사유로 내가 계약을 취소했으니까 이거 경정해 주세요.
어,
세금이 잘못됐습니다라고 해서 그걸로 또 소송을 갔더니만은
경, 그래서 경정 청구를 하고 이제 요게 지니까 경정 청구를 하고 또 거부 처분이 나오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취소 소송을 한, 예, 일 차 소송이 종합소득세 부과처분 취소 소송, 이 차 소송이 경정청구 거부처분 취소 소송.
예. 일 차 소송이 있고 이 차 소송이 있는 거야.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소송을 했는데 고등법원에서는 이겼는데 대법원에서는 그 두 개가 같은 소송이라고 판단을 해서 어이, 뭐 다른 사건에 있어서도 소송을 하실 때는 신중하셔야 되는 게, 일단 소송을 한번 해서 민사소송을 패소를 하면 기판력이란 게 발생해서 똑같은 소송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이게 두 개가 소송물이 같다고 대법원이 봐버리니까 이미 진소송이 돼서 이 차 소송에서는 판단을 아예 하지를 않고 너네 이 전에 졌잖아. 이미 기판력이 있어. 그래서 패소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 갖고 또 소송하지 마라 이런 부분이고, 이거 자, 정말 저 시청자분들 이해하시기 어려울 것 같고, <laughs> 사실 변호사들도 사법시험 공부할 때나 뭐 변호사 시험 공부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에요. 사실 굉장히 헷갈리고 어려워하는 부분에서 이거를 뭐 쉽게 설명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어렵죠. 네.
이 소송을 해서 져가지고 다 확정이 됐는데 요 소송에서 청구했던 거랑 똑같은 거를 다시 청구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어, 뭐 명칭이나 뭐 이런 걸 볼 때 그게 똑같다고 생각하기는 이제 일반인 분들은 어려운데, 어쨌든 법률적으로 그 코어는 똑같다. 소송의 코어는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뭐 겉에가 약간 다를 수는 있죠. 포장이 약간 다를 수는 있지만 결국에 들어있는 내용물은 똑같은 걸로 두 번 소송을 했다. 뭐 이렇게 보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법원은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럴 권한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판단할 수 없다고 그냥 기각 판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 원고가 다섯 분이셨는데 네 분은 그렇게 처음 소송을 먼저 해서 어느 소송 또 해봐야 소용없어라고 지신 거고, 한 분은 전소를 안 하신 분이 있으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분은 대법원에서 판단을 해줬거든요. 어, 대법원이 판단을 뭐라고 했냐면, 너가 계약을 뭐 취소했는지도 정확히 모르겠고, 그리고 상계를 정확히 했는지도 모르겠다.
음,
어떻게 보면 입증이 부족하다. 이런 식으로 패소 판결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분이 전소를 안 했던 한 분이 계약을 정확하게 취소하는 취소 의사표시를 해서 내용 증명을 보낸 증거가 있고, 또 나가 받을 원금과 이자를 서로 상계하겠습니다. 이런 걸 정확하게 주장을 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논리적으로는.
음,
그래서 좀 아쉬움이 남, 남는 거죠. 근데 대법원에서는 다시 판단 안 하고 다시 돌아온 고등법원이 패소를 시켰거든요, 그런 이유로.
음,
그래서 사실 그 판결 내용을 변호사들이 본다면 이거 계약 취소나 상계를 뭐 잘 한다면 이길 수도 있겠구나, 예, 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지가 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은 사실은 뭐 사건을 들고 구체적으로 상담을 해봐야지 되는 부분이고요.
음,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국세청에서는 이 판결을 아전인수로 해석을 해서 아예 어, 계약을 취소하더라도 후발적 경정 청구 사유가 안 된다. 그러니까는 어, 이 종합소득세 경정 못한다 라고 못을 박아서 이 보도자료를 내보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만 보면은 아, 이거는 안 된다는 거구나, 계약을 취소해도 라고 볼 수 있지만, 저희가 뭐 대법원 판례나 뭐 고등법원 판례를 자세히 보면 정확하게 계약을 취소하고 상계를 정확하게 한다면 그러면 이자소득에 대해서 종합소득세를 안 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결국 대법원 기판력으로 말, 말씀해줬고, 그다음 고등법원은 결국에는 그 이자 소득을 반환하지 않았다. 그죠? 예, 이자 소득이 네가 여전히 보유하고 있으니까 너는 어, 이자 소득 얻은 게 맞고 그러니까 세금을 내야 된다라고 고등법원에서는 판결을 했는데 반환을 한 증거가 없다라는 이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가지고 있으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면 반환을 한 것만 제대로 하면 실제적으로는 상계로 그 절차가 진행이 될 건데 그 상계만 정확히 어, 내역을 잘 적어서 어, 의사표시를 한다면 그리고 증거를 남겨놓는다면 승소할 여지도 충분히 예.
그렇죠. 상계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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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면, 예. 저는 일단 그렇게 보고 그렇게 해서 한번 다퉈봐야 되지 않나. 왜냐하면 처음에 김 변호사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일반인들은 이거 도저히 이해를 못할 내용이거든요.
그렇죠.
나는 수억 원을 사기 피해를 당해서 날리고, 그래서 지금 사기 피해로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국세청은 와가지고서 너가 중간에 이자 받았으니까 거기 또 이자를 또 내. 이렇게 한다는 것은 사실은 뭐 국가가 그 돈을 뭐 받아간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거의 양아, 양아치 <laughs> 그냥 예.
아니, 그러니까 물론 이제, 물론 이제 국세라는 것은 뭐 엄격하게 세금이 중요하니까 걷어야 되니까 이런 엄격하게 뭐 하려는 면은 있지만 그 실질을 본다면 사실은 이 투자자들한테서 세금을 걷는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예. 음. 제 생각에는 이제 아무래도 뭐 이제 색안경을 끼고 어차피 뭐 사기 당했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어 어떤 욕심에 탐욕에 눈이 멀어서 이렇게 했으니까 니네는 보호해주지 않겠다 뭐 이런 취지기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분들 중에서는 굉장히 선의의 피해자도 많고 실제적으로 그리고 누가 뭐, 뭐 좋다고 해서 이렇게 뭐 권유로 하면 또 순진한 분들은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럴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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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너무 좀 싸그리 이렇게 몰아가지고 여기서 국세 수입을 <laughs> 올리겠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제 생각에는.
그렇죠. 그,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이거는 저희 생각에는 한번 소송을 해봐야 되지 않나.
국민 정서상으로도 이게 예.
그리고 이 이번에 보도된 이 업체뿐만이 아니라 지금 전국적으로 사기 피해자가 어마어마하게 많으시기 때문에 그분들에게도 똑같이 그렇게 국세청이 이렇게 세금을 종합소득세를 고지를 한다면은 피해자가 훨씬 더 많아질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는 뭐 이런 소송을 한번 진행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도 지금 이 뭐 이런 일이 발생하면 일단은 이제 뭐 피해자들 입장에서는 명확하게 해야겠네요. 지금 이제 이렇게 그 내용 증명 같은 걸 통해서 예, 일단은 계약 취소하고 어, 내가 받은 이자에 대해서는 어, 지금 얼마를 받았고 지금 원금은 얼마니까 그게 언제 이제 상계 적상이 되어 있고 하니까 상계 적상 만기겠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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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어차피 뭐 그렇게 돼가지고 시점을 명확히 해서 언제부로 내가 상계를 하겠다 그런 의사표시도 내용 증명으로 보내고.
예. 예.
예.
사실은 근데 그런 부분은 이제 피해자분들이 직접 하시기는 힘드시니까 주변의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고, 도움을 받으실 때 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실제적으로 이기기 힘든 소송을 그냥 뭐 수임료만 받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잘 상담을 해보시고 실제로 이게 본인한테 도움이 될 것인지를 판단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아, 네, 진짜 국가 재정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 <laughs> 인생이 굉장히 어려워지신 분들의 <laughs> 또 주머니를 털어서 우리나라가 세수를 마련해야 하는가 아, 라는 점에 대해서 참 씁쓸하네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이 뉴스를 처음 접하고서 뭐 너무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피해자들에게 두 번 눈물 흘리게 하는 거니까 그래서 뭐 한번 어, 이런 피해자분들과 접촉을 해보고 싶었으나 저희가 뭐 피해자분들을 만나볼 기회가 없어서 혹시라도 이런 국세청에서 종합소득세 부과처분 뭐 안내를 받으신 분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또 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뭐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그렇죠. 음, 네네네. 네. 또 상담을 해드리고, 예, 정말 진짜 정말 다퉈보고 싶은 사건이에요, 실제로.
예, 그리고 그렇죠. 이거는 뭐 이겨보고 싶고 의미가 있는 사건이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렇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